안녕하세요. 미술 비평가 안진국입니다. 저는 오늘 인공지능과 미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인간에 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인공지능이 우리의 일자리를 뺏어간다고 걱정합니다. 미래에는 예술과 같이 창의적인 일만 남게 될 것이라고 걱정합니다. 이제는 그 창의적인 일까지도 인공지능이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고 있다고 놀라워합니다. 얼마 전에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이 일 등상을 받았던 적이 있었죠. 그게 바로 미국의 콜로라도 주립 박물관 박람회 미술대회에서 미드저니라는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로 그려낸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이 디지털 아트 부분에서 일 등을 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최근 달리 투라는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를 통해서 만들어낸 이미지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달리 투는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문자로 입력하면 그에 맞게 네 가지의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사실적인 스타일로 만들, 말을 타고 있는 우주 비행사나 모래로 가득 찬 거실, 아니면 바닥에 모래, 방에 피아노 등과 같은 문자를 입력하면은 그 내용에 맞은 무척 정확한 이미지를 몇 분 안에 뚝딱 만들어줍니다. 이제 인공지능이 인간의 창의성마저 위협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모든 영역에서 인간의 사고 능력을 월등히 뛰어넘는 강력한 인공지능, 다시 말해서 초지능이 조만간 나, 나타날 것이고, 이 초지능이 이기심에 취해 있는 인류를 제거할 거라는 암울한 미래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사실 초지능을 지닌 기계에 의해 인류가 멸망할 것이라는 내용은 에스에프 단골 소재죠. 대표적인 영화가 매트릭스나 터미네이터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담고 있고, 인간이 만든 인공지능이 인간을 지배하는 세, 세계가 될 것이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섬뜩합니다. 우리는 인공지능이 행하는 편리함을 누리면서도 우리가 만든 인공지능이 우리 인간을 넘어서서 지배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합니다. 인간의 단순 노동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일까지 할 것이며 모든 면에서 인간을 앞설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으셨는데 물질적인 육체와 비물질적인 영을 가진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은 사실 비물질적인 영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라 라고 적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육체가 없다는 뜻이죠.
그렇다고 육체가 불필요하거나 영에 비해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것만, 오셨기 때문이죠. 그런 것만 봐도 육체 또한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에게도 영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지적 능력입니다. 바로 사유하고 창조하고 유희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림을 그리고 책을 쓰고 음악을 즐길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인공지능에게도 이런 능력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인공지능이 가능할까요? 저는 여기서 예술작품을 만들어내는 인공지능이 예술을 하지 못하는지, 인공지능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인간과 어떻게 다른지 몇 가지 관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디지털 기술 매체의 활용을 단순히 예술가의 작업을 돕는 도구나 혹은 기법, 혹은 조수를 넘어서 그 자체를 예술가로 만들려고 하는 시도들이 인공지능 연구 집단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십육 년에 사토 사토시 교수 연구실은 자신들이 개발한 인공지능이 쓴 에이포 용지 세 쪽 분량의 소설 컴퓨터가 소설을 쓰는 날을 호시이 신이치 에스에프 문학상에 응모해 예심을 통과했었습니다. 인공지능 벤저민이 쓴 시나리오로 만든 영화 썸 스프링이 이천십육 년 영국에서 개최된 공상과학영화제 사이파이 런던의 상위작 십이 안에 들었습니다. 음악 작곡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무척 활발하게 사용됩니다. 급기야 인공지능 음반 레이블까지 등장하는 상황입니다. 미술계는 어떨까요? 앞서 말했듯이 인공지능 미드저니가 그려낸 이미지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이 미술대에서 우승을 할 정도로 시각예술에서는 인공지능 이슈가, 어, 넘쳐납니다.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 미드저니나 지금 주목받고 있는 달리 투 외에도 다양합니다. 구글이 만든 딥드림 제너레이터가 있고 이미지 생성 프로그램인 아트브라더가 있고 사실적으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빅슬랩 등등 무척 많죠. 인공지능 미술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게 넥스트 렘브란트입니다. 이천십육 년 렘브란트 미술관과 네덜란드 과학자들이 마이크로소프트사와 협업해서 개발한 인공지능인데요. 렘브란트의 작품 삼백 점 이상을 훈련 데이터로 활용하여 기계에 학습을 시켜서 특징을 파악한 후에 렘브란트가 그렸을 법한 그런 렘브란트 화풍의 그림을 선보였습니다. 이런 세계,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이랬을 때 저는 세 가지의 의문이 듭니다. 먼저 첫째로, 인공지능 주변에 인간의 실행자가 없다면 작품으로서의 예술과 예술적 결과물이 가능할까? 둘째로, 인공지능은 자신이 차-, 제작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을까? 마지막으로 인공지능은 창의적일 수 있을까? 이런 세 가지 의문이 듭니다. 첫 번째 의문이 인간 실행자 없는 인공지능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앞서 소개하기도 했는데요. 인공지능이 썼다고 화제가 되었던 컴퓨터가 소설을 쓰는 날은 그 글을 쓸 때 인공지능의 기여도가 이십 퍼센트, 단 이십 퍼센트, 인간은 팔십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이 인공지능을 개발한 사토 사토시 교수는 이후에 소설을 쓰는 프로그램은 더 이상 개발하지 않겠다라고 말했고요. 더는 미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인공지능에서 인간의 협력자는 없으면 안 될 존재입니다.
인간 협력자는 훈련 데이터를 수집하여 입력하기도 하고 기계학습, 딥러닝이라고 하죠. 기계학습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산출되도록 프로그래밍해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이러한 작업 과정을 하는 순간에도 이 작업들을 잘 진행되도록 인간 협력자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도움을 줘야 됩니다. 비단 예술 영역만 이런 거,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공지능을 행하는 모든 작업에서 인간은 조수가 되어 곳곳에서 발생한 문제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작품의 선택에서도 결과적으로 인간이 합니다. 앞서 말했던 미술대회 우승을 차지했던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을 봅시다. 앨런이라는 사람이 출품해서 일 등상을 받았는데요. 그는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 미드저니로 만든 세 점의 작품을 출품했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앨런의 명령에 따라서 미드저니가 많은 이미지를 만들었는데요. 그 중에서 앨런이 세 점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인간이 명령을 입력해야 하고 출력물을 선택하는 겁니다. 결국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이 우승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많은 이미지 중에서 앨런의 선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 협력자가 끊임없이 개입하는 상황에서 온전한 인공지능 예술 창작이 가능한 한 것입니다. 인간 협력자가 없으면 어떨까요? 물론 인간의 개입 없이 인공지능이 창작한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파라다이스로 가는 입구라는 작품인데요. 인공지능 과학자 스티븐 탈러가 인공지능 알고리즘 다부스를 개발하여 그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생성한 그림입니다. 탈러는 인공지능이 창작했기 때문에 인공지능에게 저작권을 줘야 한다며 이천십팔 년에 이 작품의 저작자를 자신이 아닌 인공지능 다부스로 등록하여 저작권 보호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에 인간에 의한 창작물이라는 점이 결여되어 있다고 지적하면서 저작권 청구 등록이 거절됐습니다. 이에 이천이십 년 다시 저작권 등록을 신청했지만 미국의 재심 심판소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또다시 등록 요청을 거절했죠. 그런데 이 인공지능은 과연 자기가 뭘 하는, 했는지 알까요? 두 번째 의문은 바로 인공지능이 예술 감상을 할 수 있는가입니다. 인공지능이 예술 창작을 할 때 제작이라는 목표 이외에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을까요? 예를 들자면 타인이 작품을 바라볼 때의 감정이나 희열을 생각하며 예술 창작을 했을까요? 과연 예술 창작 행위와 연산 행위를 서로 다른 행위로 인식할 수 있을까요? 혹은 바둑게임과 예술 작품을 똑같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인공지능이 쓴 영화 대본 선스프링에서 배우의 행동을 묘사한 지문 중에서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그는 별들 속에 서 있었고 바닥에 앉아 있었다. 이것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이 인공지능이 자신이 적은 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까요? 마지막 의문은 과연 인공지능은 창의적일 수 있을까입니다. 훈련 데이터의 범위를 벗어날 수 있을까입니다. 넥스트 렘브란트 프로젝트에서 볼 수 있듯이 어떤 특정한 훈련 데이터를 통해 그 데이터와 유사한 작업을 산출하는 일은 인공지능에 그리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은 훈련 데이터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훈련 데이터를 다양하게 제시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인공지능은 기본적으로 많은 데이터에서 공통된 특징을 찾아내서 그 특징을 종합하여 결과를 표현합니다. 공통된 특징이 없는 훈련 데이터를 줬을 때 인공지능은 거기서 어떤 공통된 특징을 찾아내야겠지만 그 결과는 예술적이지 않, 예술적일지 예술적이지 않을지 미지수입니다. 이 또한 훈련 데이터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지 산술적인 방식뿐 의식이라던가 지적인 경험을 포함할 수 없다는 뜻이죠. 이것을 이상욱은 지각 없는 수행이라고 부릅니다. 최근 국내의 만화가나 일러스트레이터의 블로그, 소셜미디어에 제 그림 가져다가 인공지능 학습시키지 마세요 라는 문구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미드저니와 달리 등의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가 인기를 끈 데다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초에 공개된 로벨 에이아이가 장당 십오 원, 장당 십오 원 정도의 저렴한 가격에 완성도 높은 애니메이션 그림을 만들어내자 창작자들 사이에서 인공지능이 학습한 데이터의 저작권에 대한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특정 작가의 그림 열다섯 장만 학습시키면 두 시간 만에 비슷한 화풍의 그림을 그리는 미믹이라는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말에 서비스됐습니다. 하지만 타인의 화풍으로 그림을 찍어내듯이 이렇게 그려내는 것으로 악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우려가 작가들 사이에서 터져나오자 결국 공개된 지 하루 만에 서비스가 중단됐습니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지만 과연 인공지능의 학습이 창조에 이를 수 있을까요? 인간 없는 세상에 존재하는 인공지능을 떠올려보면 인공지능의 실체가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우선 인간 없는 세상에서 인공지능은 작동 가능할까요? 작동 가능하다면 인공지능이 예술을 감상, 예술의 감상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인간이 없는 세상에서 인공지능의 예술 창작, 딥러닝을 위한 빅데이터의 원재료인 인간 예술 작품이 더는 창작되지 않을 때, 그러니까 인간이 없을 때죠. 인간이 없을 때 인공지능은 새로운 작품을 선보일 수 있을까요? 다시 말해서 새로운 데이터가 입력되지 않을 때 작품의 다양성이 한계에 도달해서 어떤 패턴으로 무한 반복 제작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의문을 관통하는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 한 가지입니다. 바로 과연 인공지능이 사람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처럼 될 수 있는가입니다. 먼저 인공지능을 의인화하는 방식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이 예술을 창작하는 여러 사례를 보면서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은 동물 화가의 그림이나 동물이 연주하는 음악, 동물이 마치 사람인 양 행하는 몸짓이었습니다. 이러한 동물의 예술적 행위는 대부분 서커스 공연에서 인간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행해집니다. 인간의 관점에서 동물의 예술적 행위는 신기한 오락거리일 뿐이죠. 동물은 자신이 그림이나 연주 혹은 연기가 어떤 맥락과 의미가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동물은 사회적 인간의 속성을 유사한 방식으로 모방할 뿐이지 사회화된 인간의 감정이라던가 인간의 사회적 역학을 모릅니다. 동물에게 예술적 행위는 단지 보상으로 먹이를 받기 위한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동물을 예술의 감상자로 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은 어떨까요?
생리학적 욕구라던가 생물학적 욕망을 가지고 유희행위를 하는 동물조차도 예술 감상에서 소외될 수밖에 없는데, 하물며 유희를 모르는 것으로 판단되는 인공지능이 작품을 분석하는 것이 가능할지 모르지만 예술을 감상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감상은 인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어쩌면 먼 미래에 인공지능이 작품 감상자가 될 수도 있겠죠. 만약 인공지능이 유희와 향유가 뭔지 알고 그것을 할 수 있다면요. 미래는 모르는 거니까요. 하지만 현재는 아닙니다. 그 미래도 힘들 것입니다. 과연 먼 미래에 가능할까요? 프랑스 철학자 알랭 바디우는 진리가 사랑과 예술, 경, 정치, 과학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말하는 진리는 공백입니다. 공백, 비어있는 곳이죠. 일종의 빈자리라는 의미, 의미입니다. 이 공백은 사건을 통해서 드러나고 진리가 생산됩니다. 바디우는 진리가 이전에 지식체계에 의해 이름 붙여질 수 없는 것으로서 비어있으면서 사건을 통해 채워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미 존재했던 것에서는 진리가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었던 것은 그 이전에도 없고 그 이후에도 없는 하나의 구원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디우의 복잡한 진리 개념을 여기에서 언급하는 것은 진리를 생성하는 네 가지 영역 중에서 하나가 예술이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예술은 진리를 생산하는데 진리는 기존의 지식체계로 도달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이죠. 예술 자체도 기존의 지식체계로 도달할 수 없는 영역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은 인공지능의 예술 창작 행위에 대해 근본적인 의문을 풀게 합니다. 과연 인공지능이 창작한 예술은 진리를 생산하는 영역일까요? 인공지능의 예술이 진리를 생산한다면 기존에 없던 방식으로 진리의 공백을 채웠다는 의미인데 인공지능이 기존 체제를 벗어날 수 있는 걸까요? 다시 말해서 인공지능이 똑같은 알고리즘으로 반복해서 처리하는데 그 알고리즘을 벗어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만약 알고리즘을 벗어나 어떤 것이 등장했을 때 그것을 오류로 보지 않고 새로운 실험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런 작동 방식이 불가능하다면 진리는 나타나더라도 그 진리는 결국 인정받지 못하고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은 그것을 새로운 사유로 보거나 실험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저 오류로 볼 테니까요. 그렇다면 인공지능의 예술은 진리를 생산하는 예술이 아니라 기존 체제를 거듭 반복하여서 확인하는 수준에 머무르는 예술이 아닌 예술, 즉 비예술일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만약 인간 예술가 사라져 인간의 창작, 창작 작품이 더는 데이터로 입력되지 않게 된다면 아마도 인공지능은 한치의 진전도 없는 무한 반복에 갇혀 의미 없이 똑같은 결과값의 비예술을 출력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출력된 예술이 몇 천, 혹은 몇 억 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변수가 될 추가적인 입력 데이터가 없는 상태에서 최적화를 향한 알고리즘의 출력은 유사한 결과물만 양성될 뿐이죠. 다시 말해 사람의 숨결이 없으면 인공지능이 창작하는 예술은 빈 껍데기에 불과할 뿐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이 완벽한가에 관해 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완벽하지 않다면, 즉 오류 가능성이 있다면 기존의 체제를 벗어날 수 있는 틈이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불완전성이 인공지능의 창조성을 끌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답이 완벽히 존재할 것 같은 수학 체계에도 불완전한 부분이, 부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수학적 논리성으로 무장한 인공지능도 결정 불가능한 순간이 존재합니다. 이것이 기존 체제를 벗어나는 순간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사회학자 이진경은 수학에서 나오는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가 인공지능이 창조성을 가질 수 있는 논리적 가능성을 함축한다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불완전함이 미덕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가 뭐냐면 자연수론을 포함한 모든 형식적 공리계에는 공리들만으로 참 거짓을 결정할 수 없는 명제가 있다. 바로 수학에서도 결정 불가능한 명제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논리적으로 탁월하게 수학적 정리를 증명하여 결과를 도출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는 빈틈없이 채워질 수 있는 것 같은 논리적이고 수학적인 추론 과정에 틈이 있음을 드러냅니다. 인공지능이 마주하게 될 결정 불가능한 명제 앞에서 멈춰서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태로든 뭔가를 결정했을 때 오류를 지닌 인공지능이 탄생하고, 이러한 변화가 누적되면 인간의 데이터에서 무한 반복적으로 맴도는 것을 넘어서 새로운 차원으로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가능할까요? 저는 지극히 인간적인 의문을 갖습니다. 인공지능은 예술 창작을 할 때 무슨 생각을 할까? 예술 창작 행위와 연산 행위를 서로 다른 행위라고 인식할까? 바둑게임과 예술 창작을 똑같은 것으로 판단하지 않을까? 인공지능은 딥러닝을 통해 자신이 더 많은 지식을 보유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할까? 혹시 기뻐하는 주체는 그 옆에서 밤을 새워 알고리즘을 짜고 업그레이드를 하는 인간 연구자가 아닐까? 인공지능에게도 유의가 있을까? 있다면 어떤 형식일까? 유의하지 않는다면 인공지능에게 예술 창작은 단순히 알고리즘을 따라 명령을 수행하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행위가 아닐까? 어쩌면 유의의 주체가 인공지능을 만든 인간 연구자와 인공지능이 알고리즘 따라 창작한 예술 작품을 새로운 예술적 실험으로 바라보는 감상자가 아닐까? 이렇게 의문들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이 의문들을 아이폰에 장착된 인공지능 비서 프로그램인 시리에게 물어봤습니다. 시리가 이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똑같은 대답을 하더라고요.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은 감정과 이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능력은 정말 인상적이지만 그 형상은 형식적으로나 내용적으로 인간과 전혀 닮아있지 않습니다. 물론 지능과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성과는 거리가 멀고 이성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이세돌을 무너뜨린 인공지능 알파고는 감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인공지능이 센서를 통해 인간의 감정을 감지하고 목소리나 행동으로 흉내낸다고 해서 감정적인 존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사고는 결코 논리적이지도 않고 중립적으로 판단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맞거나 틀렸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관계와 관련된 데이터의 수집과 평가에 의한 논리적인 결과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믿음의 문제입니다. 무엇을 믿는 자가 옳고 그름을 판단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만든 전자계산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죠. 인공지능과 인간은 전혀 다른 존재이고 그렇기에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인간을 넘어서거나 지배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영화 매트릭스나 터미네이터는 그저 영화일 뿐이고 예술작품을 만드는 인공지능은 그저 인간을 흉내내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인공지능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우리 자신에게 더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